또 세텍 제삼 전시장 왔습니다. 이제 전시가 세 군데에서 전시 열립니다.
이쪽 안 들어갔어. 일로 가면 안 돼.
반종 이상은 팔 거예요.
아니,
저희 또 나왔네. 먼저 나온 거 봤죠? 먼저 나온 거. 먼저 저기서 행사 때 내가 올려놨어. 지난번 뭐 했, 했었잖아. 이거 누가, 누가 저기 와인이라고 뭐라고 한 거 녹음돼 있어. 확인 안 해봤구만. 원두야? 원두 파는 거야? <laughs> 아, 내가 지금 두 가지 찍느라고. 내가 유튜브 독자가 있어갖고 같이 찍는 거야 지금. 너무 바빠. 어제도 킨텍스 갔는데 뭐 건축 뭐 박람회 하더라고. 엄청 커. 여기도 전시 크게 하네. 설명해봐요, 뭔가.
아, 요건 패션 후르츠고 요건 자몽이랑 레몬청이에요.
네. 오케이.